우리 양수아 가수님은 간호사이시면서 노래도 하시고 작사도 하시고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 분이에요. 한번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본인 곡이에요. 웃으며 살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잠깐 내 머리에 여울 가수님의 이행시가 떠올랐습니다. 이행시 하면은 여하고 눈을 띄워주세요. 자, 한번 해보세요. 여울하고 행복한 밤에 여울 가수님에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여울 가수님 회원님들, 이제 그 다음에 눈을 띄워줘야 돼요. 울 일도 많겠으나 2020년에는 웃을 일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웃으면서 제 타이틀곡 웃으며 살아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지우려 했어요, 지우려 했어요. 당신이 나를 두고 떠날까봐. 내 사랑 당신 꼭 잡을래요. 가슴이 저려오네요. 사랑 사랑 사랑한다 말해놓고서 약속도 없이 떠나면 싫어요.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내 당신밖에 없어요. 이제는 웃으며 살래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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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하나 말해요. 이제는 웃으며 웃으며 살래요. 여울 회원님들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럽습니다. 이 영원히 이 만남 지속되길 바라며 2020년 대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우려 했어요, 지우려 했어요.
당신이 나를 두고 떠날까봐 내 사랑 당신 붙잡을래요. 가슴이 저려오네요. 사랑 사랑 사랑한다 말해놓고서 약속도 없이 떠나면 싫어요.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그리운 당신 곁에 당신밖에 없어요. 이제는 웃으며 살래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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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하나가 돼요. 이제는 웃으며 웃으며 살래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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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하나가 돼요. 이제는 웃으며 웃으며 살래요. 감사합니다.
아,
웃으면 복이 온다. 사랑이 온다. 행복이 온다입니다. 행복하세요.
노래 좋다. 들어보니까. 자, 다음에는.